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8월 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매일 미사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성 도미니코 사제 기념일입니다. 도미니코 성인은 1170년 무렵 에스파냐에서 태어나 설교와 종교교육을 주로 담당하는 도미니코 수도회를 세우신 분입니다. 청빈한 삶과 열정적인 설교로 복음의 진리를 전하신 성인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먼저 입당송을 들어보겠습니다. 집회서 15장 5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그를 지혜와 지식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회중 가운데에서 그의 입을 열어주시고 영광의 옷을 입혀주셨네. 이제 제1독서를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제 하느님께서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하신 날부터 너희가 태어나기 전의 날들에게 물어보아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물어보아라. 과연 이처럼 큰일이 일어난 적이 있느냐? 이와 같은 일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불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소리를 듣고도 너희처럼 살아남은 백성이 있느냐? 아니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 이집트에서 너희가 보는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하신 것처럼 온갖 시험과 표징과 기적, 전쟁과 강한 손과 뻗은 팔과 큰 공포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 가운데에서 데려오려고 애쓴 신이 있느냐? 그것을 너희에게 보여주신 것은 주님께서 하느님이시고 그분 말고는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너희가 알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분께서는 너희를 훈육하시려고 하늘로부터 당신의 소리를 너희에게 들려주셨다. 또 땅 위에서는 당신의 큰 부를 너희에게 보여주시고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들린 나오는 그분의 말씀을 듣게 해주셨다. 그분께서는 너희 조상들을 사랑하셨으므로 그 후손들을 선택하셨다. 그분께서는 몸소 당신의 큰 힘으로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다. 그리하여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내쫓으시고 너희를 이 땅으로 데려오셔서 오늘 이처럼 이 땅을 너희에게 상속 재산으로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오늘 주님께서 위로는 하늘에서 아래로는 땅에서 하느님이시며 다른 하느님이 없음을 분명히 알고 너희 마음에 새겨두어라. 너희는 오늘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그분의 규정과 계명들을 지켜라. 그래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잘되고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영원히 주시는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화답송을 함께 하겠습니다. 시편 77편의 말씀으로 후렴은 저는 주님 업적을 생각하나이다 집니다. 저는 주님 업적을 생각하나이다. 정녕 당신의 이루신 기적을 생각하나이다. 당신이 모든 활동을 되새기고 당신이 하신 일들을 묵상하나이다. 하느님, 당신의 길은 거룩하옵니다.
하느님처럼 위대한 신이 어디 또 있으리까? 당신은 기적을 이루시는 하느님, 백성들에게 당신 권능을 드러내셨나이다. 당신 팔로 당신 백성을, 야곱과 요셉의 자손들을 구원하셨나이다. 당신은 모세와 아론의 영광에 배어 당신과 함께 걸었던 지도자들을 지켜주셨나이다. 이제 복음 환호송입니다. 마태오 복음 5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알렐루야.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알렐루야. 복음을 봉독하겠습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 16장 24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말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무엇과 바꿀 수 있겠느냐? 사람의 아들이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천사들과 함께 올 터인데 그때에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기에 서 있는 이들 가운데에는 죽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자기 나라에 오는 것을 볼 사람들이 더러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 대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성 도미니코 사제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도미니코 성인은 하느님의 말씀을 열정적으로 전하며 사람들을 회개의 길로 이끈 위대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는 청빈한 삶을 통해 복음의 진리를 몸소 보여주었고 도미니코 수도회를 세워 설교와 교육을 통한 복음화에 헌신했습니다. 오늘 제1독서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느님의 위대한 업적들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선택하시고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셨으며 온갖 기적과 표징으로 당신이 유일한 하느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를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복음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의 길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는 말씀은 참된 제자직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고난을 감수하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 하느님과 이웃을 위한 삶으로 전환하라는 초대입니다. 성 도미니코는 바로 이러한 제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락함을 버리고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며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의 삶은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이 목숨을 얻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실현한 모범입니다.
우리도 성 도미니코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삶으로 증거하고 진리를 추구하며 이웃에게 복음의 기쁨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때로는 어려움과 희생이 따를 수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참된 생명에 이르는 길임을 믿고 용기 있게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 도미니코 사제의 기념일에 그의 모범을 통해 참된 제자의 길을 배우게 해주셨습니다. 도미니코 성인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열정적으로 전하고 청빈한 삶을 통해 복음의 진리를 증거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우리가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 하느님과 이웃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 도미니코의 전구를 통해 진리를 추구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의 매일 미사를 마칩니다. 성 도미니코 사제의 전구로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